그래, 이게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어떡해, 말도 안 돼. 잘 먹겠습니다.
먹어보고 해야 되겠다.
진짜 맛있어.
야, 바게트 이거 잘 먹네. 우리 맨날 먹다가 아침 먹다가. 이게 그러니까 여기 driveway랑
밖에 좀 나가보자.
와, 눈이다. 시간을 역행했어. <laughs> 와, 진짜 영화 속에서 보던 그런 느낌이네.
청미야, 그래서 뭐 먹을 거야?
아이스 아메리카노.
Just only hot coffee.
아, only hot coffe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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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여긴 아이스가 안 되네. 물 맛있어요?
아니, good.
아, 커피가 압수에서 안 떨어졌네. 아, 무거워.
벌써 지침. 뉴욕에 방금 도착했는데
지금 지침. 여기는 뉴욕입니다. 그거를 실감해야 돼.
생각보다 표정이 굉장히 어두우신데요?
여기 뉴욕입니다.
무슨 일이죠?
여기는 뉴욕입니다.
이게
I love New York.
I love New York
I love New York too. Manhattan. Manhattan. I love Manhattan.
We are arriving at Terminal 5. This is a Jamaica train.
커피 하나도 안 되고 도넛밖에 안 돼.
커피 안 된대?
응.
뉴욕에서 좀 큰 변수가 첫 번째로 등장해버렸어. 커피가 없어. 커피 먹고 싶다. 맛있다. 냠. 뉴욕 던. 에어트레인 타러 가는 중입니다. 김찬민 씨, 뉴욕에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힘들어요.
어떤 게 힘들죠?
브이로그가 힘들어요.
뭐라고?
브이로그가 힘들어요.
아, 브이로그가 당신 힘들겠군요.
너무 예쁘다, 쟤. 어떻게 집이 다르고 예쁘지? 너무
진짜 쉐시다.
괜찮아.
3시간 많이 먹었어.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본다. 몰라요.
몰라?
아무도 몰라. 역시 시끄러운 뉴욕. 여기 한번 봐주세요.
I love New York.
소리도 예뻐, 뉴욕이. 짐 좀 내려놓고 싶어.
청미야, 표정 관리. 뉴욕에 와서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하고 너무 감사하고요. August rush가 왜 뉴욕에 와서 그렇게 놀랐는지.
왜 놀랐는데?
이렇게 정신없습니다.
아, 너 서울 살잖아, 나름. 할 말 없어. 완전 다르지.
줄줄이 찍고 있어. <laughs> 아, 왜 줄줄이 찍어요?
아, 부담스러워. 연예인인 줄 알겠어, 누가 보면.
뉴욕 Manhattan 거리로 나서봅니다. 드디어. 와, 건물 진짜 크다. 저게 엠파이어 빌딩이야?
맞는 것 같아.
그치? 개 크네. 이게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그거야?
엠파이어 맞아?
비둘기들도 우리를 축하해주고 있어요. 일단 밥을 먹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언니 길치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
No, no. 이런 거 그냥 무시해야 되는지 대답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뭐 파는 사람들 많으니까 그냥 절레절레 하고 딴 데 보고.
아, 오케이.
근데 만약에 너무 쫓아오거나 이상하면은 도망가야 돼.
나 거리도 너무 예뻐요. 나 코리아 유튜버 같지 않아?
어딜
코리아 유튜버?
아니 그냥 과몰입 같은데 유튜버가.
<laughs> 그럼 거기 한국인이 계시나?
코리아타운 안에 있으니까
너무 좋아. 한국 사람 만나고 싶어.
생각보다 금세 향수병에 걸린 청미.
근데 냄새 난다.
지금 또 여기도
그리고 대마초 냄새랑 여러 가지 냄새가 많이 나.
아우, 냄새가 뭔가 이상한 냄새가 많이 나네.
근데 나 이거 대마초 냄새 같아.
이게? 너무 싫은데?
그 약간 뭔가 매연 같은데 약간 이상한 냄새가.
약간 찌린내랑 섞인 것 같은 느낌이야. 어? 한국말이다. 트래블 라운지.
엘리트 유학원.
트래블 라운지도 있고.
코리아타운이다. 우와, 근데 여기는 하얀 돌이다.
헷갈려. 많아.
신기하다. 한의원도 진짜 한의원이겠지?
근데 뉴욕이니까 뚜레쥬르도 있다.
정말 뚜레쥬르다.
외국 온 지 이틀 됐는데.
나 이거 계란 못 넣으니까 아 잠깐만.
어. 되게 맛없게 넣었어요.
만두 <laughs> 순두부 그리고 해물 순두부.
친절한 설명. 밥이 엄청 많이 나와.
까먹. 맛있겠다 근데.
해물 많이 들었다고, 엄마?
밥도 진짜 많이 주네. 여기 진짜 혜자다. 근데 25,000원이 한국 돈이라면 그건 아니긴 하다.
그래도 뉴욕 물가 생각하면은 사실
뉴욕 물가 생각하면 진짜
진짜 이거 괜찮다.
괜찮은 것 같아.
맛있는데, 와, 음식이 다 나온다.
굴이 들어있어.
여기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그치. 근데 뉴욕에서 먹은 것 중에 북창동 순두부가 제일 맛있었던 사람 되게 많아. 맛 표현해줘, 청미.
어?
맛 표현해줘.
맛이 엄청 매콤하고요.
근데 되게 꾸덕해.
칼칼하고, 해물 맛도 나고,
엄마?
뭔가 꾸덕해. 양념이 되게 좀 진해.
근데 색깔이 엄청 진해 보여.
해물 순두부의 육수물이 단순하지가 않아.
뭔가 단순한, 너무 설명이 어려운데요?
진한 육수가, 뭔가 진한 육수가 들어가.
강릉 짬뽕 순두부가 생각이 나는데 그거랑은 좀 다르다.
그거랑 달라요.
그거는 좀
어, 달라, 달라.
달라. 느낌 완전 달라. 이 정도면 순한 맛 정도인데?
그래? 매콤한데?
매콤해.
응.
난 먹을만한데?
네가 만두라서 그럴 수도 있어. 약간 밀가루가 매운맛을 먹어서?
그럴만도 하네.
야, 이거 해물파전도 있구나.
그만 찍을까? 난 콩자반이 맛있어.
많이 먹어, 진짜. 아니, 뭐해?
안 되네. 초점을 안 못 잡았어.
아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놓고 뭐 어쩌라는 거야. <laughs> 각도를 잘못 잡아서.
아, 이거 폴라로이드로 찍어줄게.
어, 좋아, 좋아.
스테이션 하면은 워싱턴 스퀘어. 미치겠네. 미쳐버리겠네. 다리 달달달달달달달달 다리 달달달달달 진정을 할 수가 없어. 정신불안. 어떡해. 진짜 떨려. 미치겠다. 어떡해. 너무 떨려.
너무 떨려. 어떡해. 왜 이렇게 떨려 갑자기? 어떡해. 진짜 떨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진짜 갑자기 떨려. 나 지금 너무 떨려. 너무 떨려요. 어떡해. 미쳤나봐. 미치겠네 진짜. 너무 떨려. 어떡해. 미치겠네.
근데 그 분위기 타기 너무 날씨가 춥다.
미치겠네. 어? 이거야?
어떡해.
이거는 운다.
어떡해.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어떡하지?
청미 오늘 여기서 자면 돼.
좋아요.
여기서 잘 자고.
좋아. 어떡해. 아, 지금 옆모습만 보는데도 눈물이 날 것 같아. 진짜 찐?
별안간 벅차오르는데 더 크다. <laughs> 부끄러우니까 좀 떨어져 가라.
<laughs> 그 옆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진짜 미치겠네?
이게 나무가 참 신기하다.
너무 예뻐. 어떡해, 진짜. 사람 진짜 많다. 어떡해. 말도 안 돼.
나무가 어디?
버스킹하는 그 나무가 없어. 바뀌었나?
잘랐나?
바뀌었을 수도 있어, 옛날 영화를 알고. 혼자만의 시간을 드릴까요?
아니, 안 할게.
자, 지금 여기 square park에 왔습니다.
아이, 아이.
내일 2차로 센트럴파크 여정을 떠날 예정입니다.
내일 누구 맘대로 센트럴파크 일정을 짜신 거죠?
가자.
좀 찍고 가자. 아쉬워. 아름다운데.
아무네, 아무네, 말보네. 그거 다 본 거 아니야?
청미야, 이것 봐.
뭘 그거 다 봐요. 여기 언제 또 와요.
이거 너무 멀리서 나왔어.
뭔가 장소가 같으면서 다른 것 같아요. <laughs> August rush 좋아하세요?
여기 August rush 공원 아니거든요.
<laughs> 이게 August rush 파크거든요.
정신 차리세요. 지금 이렇게 명소마다 폴라로이드 사진 남기기를 할 거란 말이에요.
아, 그런 게 있었어요?
이러면 당신 거를 안 찍어드리는 수가 있어요.
저 찍어주시면 안 돼요?
한 번 더 찍어줄까? 찍고 있거든요, 지금.
아, 그래?
August rush. August rush. August rush. 땅땅땅땅땅땅땅.
지긋지긋하다. 그만 좀 하자.
근데 여기 버스킹 하는 사람 없나? 기타 버스킹은 없대.
네가 하는 게 어때?
<laughs> 기타가 없는데?
나나나, 나나나나. <laughs> 장윤정.
코인 노래방, 전국 노래자랑처럼.
한국의 장윤정, 한국말
한국의 트위스트를 뽐내봐요.
한국의 장윤정.
루이스가 라일라를 겁나 기다리고 라일라는 루이스를 기다리는
동영상이잖아.
동영상이에요. <laughs> 캡처해야 합니다.
어디 가지? 첼시. 첼시 가자. 첼시가 신나니까.
생겨났어?
가고 싶지 않아.
마켓이. 아니, 모자 어디서 사는지 어떻게 알아요?
분수 한 바퀴만 더 돌아가면 안 돼?
그래, 뭐 어디 돌.
저는 사실 첼시를 가고 싶지 않습니다. 여기서 노숙하고 싶어요.
여기 꼼짝가 있지 않아, 엄마?
없어.
없어? 이렇게 가는 거야?
아, 여기 있다, 이거 저기.
여기가 뭐라고? <laughs> 저기요, 주인공 아니신데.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계정 <laughs> 엄마 뿜하는 거 다 찍혔거든요?
하는 거.
모두 저를 위해 따라와준 고마운 사람들.
고맙다는 말이라도 하던가.
고마워.
어디서 뭔지 그냥.
어, 저기 아닐까? 라일라랑 루이스가 키스한 곳이.
몰라, 청미야.
Well, it's a marvelous night for
루이스가 말한 장면 저 빨간 건물이 나왔거든.
혹시 누구한테 말씀하고 계신가요?
<laughs> 저기.
혼잣말 하시는 거.
Gibson J200?
안녕히 계세요. 동상 안녕. 아, 여기 언제 또 와. 죽기 전에 또 오겠지?
아, 지금 또 오네요.
오면 되지.
이게 오면 되지.
뉴욕 때는 입학해, 청미야.
오면 되지긴 한데.
나는 10년 걸렸어, 청미는.
<laughs> 10년도 다행이야. 10년 뒤에 또 오겠습니다. 결국엔 August rush를 찾아왔어. 멋있다, 나 자신. 아, August rush 감독이랑 만나야 돼.
아무것도 없어.
만나서 얘 말이 안 통하는데 만나서 뭐해?
그 감독 한 만나러 가보지, 차라리.
진짜 제정신이 아닐 거야, 그 감독도. 어떻게 그런 영화를 만드냐고. 어떻게 쓰레기통에 캔 콜라를 던져서 그게 튕기면서 거기에 누워있던 August rush의 그 실종 종이를 발견하는 그런 연출을. 아니, 그냥 이렇게 지나가다 발견할 수 있는 건데 굳이 캔 콜라를 거기 던졌는데 캔
콜라가 거기다가 빗나간 거야, 쓰레기통에서 튕겨나가서. 아, 지울리도 봤는데 거기 어거스트 러쉬 그
<laughs>
다리를 보지 마. <laughs> 아니, 자꾸 왜 이상한 거야?
어, 잘 나온다.
아, 저 언니 기럭지가 돼가지고 진짜 잘 나온다.
아니, 왜 이렇게 길어, 니? 더 길어 보여.
개춥네.
엄마 사진이 엄청 길어 보여.
아니, 왜 그렇게 길어 보이냐?
청미 너도 엄청 길게 나와.
아니, 무슨 모델인 줄 알았다. 어우, 세상에.
처음 보는 표정이에요. 워싱턴 파크에 나오니까 갑자기 몰려오는 추위. 갑자기 정신이 차려지네요. 이런 계단 영화에 진짜 많이 나오잖아.
어, 맞아. 막 미드 같은 거 보면은 저기서 남자친구가 돼가지고.
나 여기, 그니까 여기 딱 올라가다가 남주가 붙잡고 그럼 난 다시 들어가는 거지.
하는 줄 알았네.
따릉이 같은 그런 건가 봐. 저것도 유튜브로 본 거 같아. 어두워졌다. 어두운 뉴욕의 거리. 롱패딩 입고 싶다. <laughs> 롱패딩 입고 그냥 뒤집어 쓰고 다니고 싶다.
성대니까 뭔가 멋있지 않아?
스타벅스당.
어딨어?
여기 왼쪽. 여기 수복 개 예뻐. 뉴욕 수복이잖아. 너무 예쁘다. 아, 추워! 여기가 첼시 마켓이라고 되어 있는 곳입니다.
백화점이네.
어떻게 들어가?
물 무겁습니다.
뭘까? 진짜 백화점 같네.
여기 그냥 가게들 같아. 뭔가 쇼핑몰 같은.
근데 되게 뭔가 감각적이다. 문 닫은 데도 있네. 와, 여기 뭐야, 초콜릿이야? 뭐야?
초콜릿 가게네.
와, 겁나 예쁘다.
여기가 유명한 그 누들이야.
뭐야? 아, 여기? 어. 아, 맛있겠다. 아, 너무 깜찍하잖아. 와, 이건 알약처럼 생겼어. 뭐야? 다 되게 들어가 보고 싶게 만들었다. 두부는 이렇게 노랗지 않아. 토끼. 아니, 저기 붙어있네? 겁나 귀여워.
그니까 불을 붙이고 있어.
역시 특이한 게 많아. 귀여워라. 아, 근데 이건 좀 귀엽다.
와, 35.
이거 핫도그 모양 얼마야?
45,000원 정도? 마그넷을 좀 사긴 하거든. 이것도 귀엽다.
여긴 다 Newyork 컨셉인가 봐.
이거 청이야 너다.
뭐?
Coffee is the boss of me.
예쁘다.
이거 예쁘지?
나는 이 빌딩샷을 찍고 싶은데 이것도 예쁘다.
그것도 예쁘다.
The best Newyork 센트럴 파크.
너무
<laughs> 그니까. 텀블러도 있어. Postcard. 아, 너무 예뻐요, 진짜. 근데 이렇게 여러 개가 들어있어, 열어보니까.
네 개야?
아니, 되게 많이 들어있어.
응? 아, 겹겹이?
어. 이게 다 들어있는 건가 봐, 그러면. 그치?
디자인 예쁘다.
이것도 스티커야.
Postcard 예쁘다.
이거 스티커래. 예쁘지 않아?
스티커, 나 스티커 겁나 좋아하는데.
이건 연필꽂이 아니야? I love New York 소주잔도 있어. 귀엽다, 이거.
한 잔, 한 잔, 세 잔.
아, 근데 나 집에 있어가지고, 소주잔.
아, 귀엽다.
겁나 귀여워.
여기에 먹는 이쁜가 봐.
이것도. 노란 택시.
어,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샷 글라스네. 샷 글라스네. 소주잔이 아니라.
아니, 심지어 지금 우산도 사고 싶어.
아니, 이게 제일 귀여워. 졸리고.
뉴욕시티 stickers.
귀여워.
아, 이거 스티커 너무 귀엽다.
스티커 사고 싶은데?
아니, 스티커가 이렇게 돼 있어.
스티커야?
어, 스티커 북. 이거 얼마라고?
1.99.
어?
싸지?
싸다. 어쩐지 싼 티 났어. 아니, 이것도, 이거 초콜릿인 초콜릿 사고 싶어. 다 사고 싶어. 짜증나, 진짜 개빡치네. 이쁘긴 한데 안 쓰고, 스티커는 근데 좀 쓰고,
스티커 귀엽다. 스티커도 사야지.
그냥 이거 가볍게 하나 사기 좋은 것 같아.
이거 소미야. 이거 너무 귀여워.
센트럴파크 때문에 안 살 수가 없잖아.
나 이 납작복숭아
뭐야? 처음 봐.
이거 나 유럽 어.
유럽에서 엄청 유명하다고?
나 유럽 여행할 때도 먹던 건데 이거 진짜 안 좋아하긴
진짜? 가격이 좀 다르네.
시리얼스 맛있고
와, 처음 보는 거 되게 많아.
외국인 시리얼 천국이야.
아니, 다 처음 봐. 첵스도 되게 예쁘게 생겼네.
이런 거 처음이야. 이거 진짜 맛있어.
먹어봤어?
어, 나 이거 먹어봤어.
진짜?
어, 이거 시나몬
시리얼 사갈까? 한국 갈 때? 아, 포켓몬도 있다.
근데 되게 그렇지.
아, 얘도 귀엽게 생겼어, 롤. 얘도 귀엽게 생겼어. 토스트, 얘 봐, 생긴 거 봐. 엄마, 얘 빵 모양이야. 너무 귀엽지 않아?
Excuse me 하고 Can I have the lemon cake 하면 돼요.
Excuse me. Lemon girls square cake. One lemon.
That's it? That's it. That's it. Yes.
아, 오케이.
Okay. 케이크 받아야지.
오케이. 알거든? 자꾸 설명을 해줘.
알았어, 안 할게. 나 찍어달라고 해서 <laughs> 자꾸 거슬려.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아.
Thank you.
Thank you.
맛있겠다. 자, 됐습니다.
청미가 주문한.
완벽하게 성공했습니다. 아무의 도움 없이. 완벽했어요.
근데 왜 화나 있어? 여기 뭐가 많다.
<laughs> 우와, 뭐야? 미치겠다.
근데 좀 크다.
여기 진짜 고통스럽다.
디저트 천국이네. 뛰어와야 되는군요.
숟가락과 젓가락, 포크 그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던 아주 완벽한 호텔. 고객을 위험에 처하지 않게 하겠다는. 근데 되게 친절하다, 여기.
그래? 흑인들이
너무 충격적이야.
난 잠옷을 갈아입어야겠다.
난 레깅스가 더 쓰레기. 약간 지금 약간 과학자 된 것 같아. <laughs>
아니, 뭐가 과학적인 거야?
엄마 우리 되게 영재 같지?
이게 어디가 과학적이야?
영재 어린이 이런 거 같지 않아?
맛있다.
꼭 이 복숭아가 좀 덜 익긴 했는데 그거 좀 딱딱하지만 나쁘지 않지 정말. 그게 원래 엄청 달거든. 그러니까 계절 맞춰서 먹으면 귀엽지.
그래, 복숭아 이렇게 생겼네.
도넛 복숭아라 그래 영어로는.
근데 특이하긴 하다.
오, 귀엽죠?
너무 웃겨. 납작 복숭아. <laughs> 말이 또 너무 재밌어.
응. 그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이런 거 없나? 인턴 이런 거 없나?
Begin again.
엄마도 먹어볼까?
맛있을 것 같아요.
청미의 픽.
언니 뭐 하나 해. <gasps>
자막.
영어 공부.
엄마 영어.
다 알아듣잖아.
아니, 이건 뉴욕거리네. 딱 보니까 누런 게.
우리 다니는 데가 똑같아.
응, 똑같네.
또 아직도 공사 중이야. 아직도 공사 중이야.
똑같네.
뉴욕은 1년 내내 공사한대.
아, 진짜?
응. 그러니까 더 발달하는 거지.
행정중심, 미국 행정중심지가 뉴욕이야.
제가 그 가이드가 아니어서요. 물음표 살인을 멈춰주세요.
한국은 지금 새벽이겠네.
틀리셨습니다. 다시 계산하세요.
지금 몇 시인데?
오늘 도착했네, 놀랍게도.
오늘 지금 우리는 8일 밤 11시인 거지?
응.
한국 9일이야. 9일 날 12시야.
Perfect.
네가 몰라서 물어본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어, 두지!
이 시간에?
엄마 봐봐.
아, 두부야. 두부야.
목소리 들리니까 갑자기 일어났어.
아, 진짜?
아, 진짜요?
어딨어?
두부야, 텔레파시가 통하나?
그럼 그럴 수도 있겠다.
어딨어?
두부야, 여기를 봐.
<laughs>
고마워, 두부야. 두부야.
포즈 취해줬어. 경계.
두배 엄마네.
두부 팬이야, 다들?
넣는 거 맞지?
어, 맞아.
아무거를
고생한다. 우리 준서가 고생하네.
왼쪽 눈 맞나?
준서가.
어, 근데 둘 다 너도 상관없어.